본인이 너무 스스로 잘났기 때문에 사람을 모으는 게 아니라 흐트러뜨리는 거죠. 그런 정치인들을 여러 명 봤는데 그분들 중에 이분도 끼어있다. 그래서 이준석 후보님은 이번에 국회의원직을 수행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조금 위태로워요, 자리가. 안녕하세요. 초심으로 기도하는 제자 백두신당입니다.
오늘 날짜 양력 5월 28일인데요.
네.
오늘 이준석 의원을 한번 봐볼 건데 대선 이후로의 운기를 한번 봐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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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께서 좀 신점 관점으로 바라보셨을 때 앞으로의 미래는 좀 어떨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 이준석 의원이 그 대선 후보로 지금 3자 구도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국힘하고 단일화를 뭐 한 해 만에 뭐 이런 상황인데, 제가 봤을 때는 그때도 얘기를 해드렸지만 이분은 자기 욕심에 절대 단일화나 이런 걸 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분의 그릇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대선에 나온 것도 참 대단하시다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한마디로 이준석 의원님을 보자고 하면 진짜 하룻강아지 같아요.
음,
하룻강아지 법무서운 줄 모른다는 얘기처럼 이분은 세상 물정을 모른다? 하룻강아지는 세상에 무서운 게 없잖아요. 왜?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어리기 때문에. 근데 이분을 딱 보자면 제가 그래요. 그러니까 의욕과 혈기만 앞서는 거죠. 그래서 세상의 이치라든가 세상에 살아가는 법을 아직은 모르신다. 저는 요번에 이분이 대선을 나오신 거는 참 잘하셨다. 그래서 이분의 어떤 지금보다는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자기 정치인으로서 거물급으로 뭐 대선 주자로서 그거를 펼치려고, 그리고 국민들한테 알려주려고 하는 거는 잘하셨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보자고 하면 너무 독선적이고 독단적이다. 이 모든 세상의 흐름은 모든 사람들하고 조화를 이루는 게 맞아요. 그러나 혼자 자기 잘났다고 하면 결국 정치인은 도태되고 만다라는 예시를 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분을 보자고 하면. 이준석 의원은 그 대선에서 오히려 자기 입지를 굳건하게 하려면 단일화를 함으로 해서 그 자기가 정치적으로 얻는 이익을 저는 더 챙기셔야 된다라고 보여져요. 왜냐하면 이분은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돼도 이분은 문제고, 그리고 김문수 후보님이 대통령이 돼도 문제다. 양쪽으로 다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이분의 정치적인 입지라든가 앞으로 그런 미래는 좀 암울해 보여요. 왜냐하면 그만큼 적을 많이 둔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요번에 그 대선에 이분은 분명히 자기 지지를 하는 사람이 10% 이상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진행을 아마 할 거예요. 계속적으로 완주를 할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으로 봐서는 끝나봐야 알겠지만 저는 10% 이상까지 나오지를 않는다. 그러면 이분은 당에서도 저는 대선이 끝나고 나서는 이분은 더 입지가 좁아지면서, 그리고 저는 완주는 했으나 이익보다는 실이 많았다. 그리고 또 개혁신당에서 저는 이분을 글쎄 더 이상은 감싸 안기가 쉽지 않지 않나 싶어요. 그렇다고 하면 이분은 앞으로 정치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많은 지지 기반이 많이 흔들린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정치인들은 결국은 이런 정책을 잘 내세우고 자기가 똑똑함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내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정치인들은 내 사람을 많이 만들고 내 세력을 만들어야지만 거물급 정치인이 되는 걸로 보여지는데, 이분은 자꾸 내 사람이 결국 없어요. 본인이 너무 스스로 잘났기 때문에 사람을 모으는 게 아니라 흐트러뜨리는 거죠. 그런 정치인들을 여러 명 봤는데 그분들 중에 이분도 끼어있다. 그래서 이준석 후보님은 이번에 국회의원직을 수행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조금 위태로워요, 자리가.
음.
자기 자리를 위협받고 있는 거죠. 근데 그 위협을 받을 때 여러 사람이 나를 보호막으로, 방패막으로 삼아줘야 되는데 아무도 없어요. 혼자 그거를 싸우기는 쉽지 않다. 저는 이분의 그 정치 인생은 2, 3년 안에 판가름이 난다. 요번 그 떨어지고 나서 이분이 다시 재기하기가 조금은 쉽지 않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번에 당선된 것도 진짜 엄청난 운이에요. 그 운은 그 전에 국힘의 당대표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국민의 절반 이상이 이분을 반역자라고 <laughs> 생각할 수 있어요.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이재명 후보가 그 당선이 된다면 이준석 의원이 좀 많이 위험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게 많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보여주는 대로 이재명 후보는 진짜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 무소불위의 권력을 갖고 이분은 저는 정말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데요.
음.
김정은 이상으로 모든 독재 정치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준석 후보는 그거에 대한 입지를 다지기가 쉽지 않고 제가 봤을 땐 그거를 잘 버텼으면 좋겠어요. 이분은 버티셔야 돼요. 버티면 또다시 기회가 오는데요. 그 기회가 지금 이분이 을축생이라고 하자고 하면 조심해야 되는 게, 그러니까 지금 2, 3년이라고 했잖아요. 그 고비를 넘기셔야지 된다.
음,
46, 8쯤에 돼야 이분은 조금 어느 정도 그릇이 완성이 된다라고 보여져요.
음,
그 전에 고비는 43, 44이에요. 그러면 1, 2년 딱 그 국회의원 끝나는 시점? 그 시점하고 맞물리죠. 저는 그 국회의원 끝나는 그 시점이 이분의 정치 인생의 갈림길이라고 보여져요.
음,
다시 국회의원에 나갈 수는 있겠죠. 또 나가실 거예요. 그러나 당선되기는 쉽지 않으시다, 이번엔. 그러면 정치 인생 뭐 끝나시겠죠.
음. 이제 마지막으로 그 이준석 후보의 앞으로의 좀 어떤 변화와 어떤 모습이 좀 있을지.
네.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계속적으로 자기가 정치인 밖에 한 게 없기 때문에 배운 게 도둑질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분은 계속적으로 정치에 도전을 하고 정치 쪽으로 활동은 하실 거예요. 드러나지 않은, 국회의원으로 드러나지 않았을 뿐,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시의원이라든가 도의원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선거에 나와서 그런 식으로 하겠죠.
음, 음,
경기도 도지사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또 하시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국회의원으로는 좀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중앙 정치 있잖아요. 그 무대에서 조금 벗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언더그라운드로. 그거지. 그래도 이분은 계속적으로 정치를 하신다. 그렇게 보입니다. 뭐 완전히 다른 뭐 그 직업으로 빠지기는 이분은 쉽지 않으시다. 네.
진짜 마지막입니다.
네.
지금은 좀 이준석 의원이 좀 대선에 좀 들어온 게 전 아직은 좀 빨랐다.
네. 음, 음. 그렇죠.
좀, 네, 네, 네.
완전 시기상조. 그릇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섣불리 온 거죠.
네. 일단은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준석 의원이 좀 경험을 좀 하려고 이렇게 오시지 않았나, 표를 얻으려고 나중에 지지를 받으려고 하려고 하지 않았나 싶었는데, 이준석 의원이 정말 좀 먼 미래로 봤을 때 10년, 20년이든 대통령 가능성은 있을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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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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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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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본인은 대통령 충분히 거물급으로 클 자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도 사실은 이분의 그릇이라기보다는 이분의 저는 행운이었다고 보여져요. 오히려 사람들의 운을 보자고 하면 초년운, 중년운, 말년운이 있잖아요.
음,
저는 운을 다 쓰신 걸로 보여요.
음.
그 이유는 앞으로 그렇게 큰 그런 거물급으로 대선 주자까지 나올 인물은 제가 봤을 땐 되지 못하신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신당 채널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가정이 편안하시기를 늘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